안녕하세요. 저스틴의 페이퍼 페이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종이로 만드는 팽이를 접어보겠습니다. 이름은 마음대로 지어주십시오. 먼저 이 파란색 색종이로 프레임을 접어보겠습니다. 접고 싶은 색이 뒷장으로 가게 해주고 먼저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펼쳐주세요. 반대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더하기 모양 손이 생겼죠? 이 꼭지점이 이 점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나머지 세 부분 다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했으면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모두 펼쳐주세요. 이렇게 하면 손이 많이 많이 생겼죠? 그리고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. 아이고. 자, 그리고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네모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쳐주세요. 그러면 와, 손이 많이 생겼죠? 그리고 그대로 다 모아주세요.
자, 이렇게 팽이접기 기본형 1번이 완성되었죠? 자, 그러면 다시 펼쳐주세요. 그러면 뒤집으면 또 이렇게 돼 있죠? 그대로 다시 접어주세요. 지금은 표시선을 만든 거고, 이번에는 정말 접어볼 겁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 위로 올려 접었다가 아래로 내려주고 또 위로 올려 접었다가 아래로 내려주세요. 지금 두 개를 접었어요. 나머지 두 부분도 해주세요. 이 과정을 <clears throat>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었죠? 이렇게 했으면 이 가운데 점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여기에 닿도록 이렇게 해주고 펼쳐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다 펼쳐주면 여기에 가운데 정사각형 모양이 생겼죠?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모아주세요. 이 종이접기, 이 넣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도와달라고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나머지 세 부분도 과정을 반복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벌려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.
이렇게 해주면 팽이의 프레임이 완성됐습니다. 그리고 이건 치우고, 자, 이제 코어를 접어보겠습니다. 코어는 접고 싶은 색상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. 그 다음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더하기 모양 선이 나왔죠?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맞춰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고 여기를 가운데에 맞춰 접고 뒤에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이것을 펼쳐주고 그대로 모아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 다시 이렇게 모양을 돌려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 여기를 다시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, 자, 이렇게 한 다음 여기를 이렇게 접어준 다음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고 그 다음에 안으로 해서 이렇게 해준 다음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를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작은 부분이 완성이 됐죠?
자, 이게 작은 부분이 어려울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나머지 세 부분도 다 해주세요. 그리고 아까 이 선은 안 접어도 되고 접어도 돼요. 자, 이렇게 접어줬으면 이렇게.
접었다가 펼쳐주고 뒤집어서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펼쳐주고 안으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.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한 번 더 접었다가 펼쳐주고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타났죠? 자, 그 다음 여기를 다시 넣어주고 여기 안에 쏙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다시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펼쳐주세요. 자, 이걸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접어야 돼서 그냥 접으면 너무 많이 접었고 너무 조금 접을 수도 있으니까 기본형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 다시 모아주세요. 그 다음 펼쳐주고 이거를 다시 안으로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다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준 다음 여기로 접어주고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접어준 다음 펼쳐주고 다시 안으로 접어주세요.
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다시 안으로 넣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세 군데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으면 나머지 코어도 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프레임과 코어를 합체한 부분이 완성됐죠? 자, 그 다음 그립을 접을 거예요. 그립은 코어를 먼저 접은 다음 모아주면 돼요. 자, 코어 접는 법은 아까 했죠?
자, 이렇게 코어를 벌렸으니까 이거를 모으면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 코어에 끼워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팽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돌려볼게요. 자, 이번 시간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!